자, 하데스 시작합니다. 조작, 공격, 돌진, 마법. 이거 뭐 tutorial 있겠지? 시작.
Goodbye, Father.
잘 있어요, 아버지. 타르타로스. 타르, 타르타로스.
To hell with this place.
소스 중에 타르타로 소스가 있죠.
I'm leaving. Try and stop me.
딱, 딱, 딱. 딱, 딱, 피하고. 딱, 딱, 딱. 딱, 딱, 딱. 어우! 딱, 딱, 딱. 뭐 쉽네. 그냥 로스트아크 하는 느낌이네. 딱, 딱.
Hail, noble cousin.
아테나.
Now, let's get you from that miserable place.
아테나 왜 이렇게 못생겼어?
I'll see that.
공격이 더 강해지며 반사할 수 있습니다. 마법은 작은 범위 안에 적들에게 피해를 가하며 반사할 수 있습니다. 돌진은 피해를 가하고 반사할 수 있습니다. 일단 평타를 강화시키는 게 맞는 듯.
I know you can't hear me all the way.
특수공격이 뭐 딱히 뛰어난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데미지 오십 바뀌네, 특수공격.
They absorbed my brain.
오우 shit.
Can't escape.
죽는 거 아니야? 얘는 슈퍼아머네. 아! 뭐 쉽네.
Hey, room, I'm back.
방이네. 방에선 뭘 할 수 있지? 휴식.
I'll sleep when I'm dead.
죽기 전엔 잠자지 않을 거야. 여기 빛나는 거 있다.
The bedchambers of Prince Zagreus lie in a perpetual state of utter disarray.
Oh, come on, it's not that bad, is it?
더 강해지려면 거울을 이용하세요. 음, 이걸로 이제 passive를 올릴 수 있는 것 같은데요. 방에서 나갈 때 에이치피를 단계마다 일씩 회복합니다. 적을 뒤에서 강 공격할 때 데미지 십 퍼센트 이거 하자. 어차피 찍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
Nyx's strength.
가자.
Okay.
무기? 열쇠. 나 열쇠 하나 있거든요. 무기 잠금 해제할 수 있어요. 공사 열어볼까요? 일단 공사 한번 먹어보자.
There we go. Coronacht.
일제사격. 오.
와우.
The underworld's power.
롤 프로 선수 된 것 같은데요? 바루스 장인. 배마유시로 불러주세요.
That sound, that was...
자, 스킬인가요?
people having...
Hey there, Zag man, how's it going?
디오니소스. 하, 디오니소스.
Look, you have got to get here with the rest life
마법은 터지며 안개를 내뿜는 대형 폭발물을 던집니다. 생명력이 사십 퍼센트 이하일 때 데미지 입는 피해 감소. 마법은 터지며 안개, 이거 이게 낫다. 어.
Leave it to the god of wine to liven things up around here.
열쇠. 이, 이거 뭐지? 저 마크가 의미하는 바를 아직 잘 모르겠음.
Not now!
음, 독수류탄 던지기네. 컷!
What do we have here?
나 원딜 체질인 듯. 컷!
The cries of battle, this one was bound to show up, I guess.
이게 갓겜인 게 깨고 나면 점점 난이도 올릴 수 있음.
In the name of Hades, Olympus, I accept this message.
물론 형은 clear 못하겠지만 깔깔깔.
spirit in you there.
도발하지 마세요.
Most.
컷! Easy. 자, 번개 옵션. 오! 희귀! 특별! 야, 특별이 더 좋은 거 아님? 맞기 직전에 돌진할 시 벼락을 일으켜 근처 적을 타격합니다. 삼 번이 망한 것 같은데? 피해를 입으면 적을 상대, 적을 상대로 벼락을 내립니다. 피해를 입을 생각이 없는데요? 굳이 피해를 입어야 하나? 그래서 이 번 하자. 안전하게.
All right, Lord Zeus.
Beyond the present chamber lies the outermost perimeter of Tartarus, promising te-
현재 방에 나가면 타르타로스 바깥쪽 경계에 이르게 되는데 위험이 도사립니다.
And I can reckon quite a bit.
물약이다 여기. 이 방 물약방이야. 피찰 듯.
Well, this is awkward.
영 어색하군.
Halt, Zagreus. Not one step further.
거기서 자그레우스 더 움직이지 마.
Come on, Meg. Haven't we had more than enough of each other by now?
메가이라, 우리 겪을 만큼 겪었잖아.
Besides, don't you have...
Your father sent me.
너가 아빠가 보냈어.
All in all, I'd rather be on your bad side than his.
아버지 미움을 받느니 너랑 맞서는 게 낫겠다.
Now you can turn back like a good little man, or I can send you
I'll have to go with the painful way.
고통스러운 쪽을 선택해야겠는데?
a man after my own heart.
역시 마음에 쏙 들어. 자, 독가스로 유인, 파멸 꽂아주고 독가스로 유인. 족밥 새끼네. 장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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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판. 족밥 새끼, 족밥 새끼, 족밥 새끼. 딱, 딱, 독가스, 딱, 딱, 파멸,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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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Kill.
와봐. 컷!
Impossible.
족밥이지.
Almost had me.
족밥이지. 한 마리. 한 마리 택도 없지 나한테. 꺼져. 다음. 아으, 진짜 더럽게 한다고요? <laughs> 왜요? 첫 회 만에 끝판 깰까봐 지금 무서우세요? 노잼이세요? <laughs> 내가 고통받는 거 봐야 되는데? 어? <laughs> 뻔하다. 너네들 속셈 뻔해. 다 보인다. 다 보여. 어, 이거 기술 강화다. 차라리 나 강화 갈래. 아따가 아따가. 아! 아씨, 피십 날렸다. 아. 아. 보스인가? 좆됐다.
Um, hello?
이 피로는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좀 무서운데?
Great.
다라라락 다라라락. 하하하, 병신. 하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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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 탄막 다 없애기. 아, 아, 씨발. 오, 두 마리. 어! 어! 아!
No.
하하하, 병신. 보스 바스, 보스 반사, 반사, 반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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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금강석 레일 엑사그리프. 오, 총. 재장전. 장전이 필요하네. 밑에 총알이 뜨네. Q. 폭격. 오호. 야, 근데 폭탄 존나 센데? 이거 약간 수류탄 투척 느낌이네. 각성총은 어떤 걸까? 볼까요? 특수공격, 표적이 된 적들이 느리게 움직이며 그들에게 삼십 퍼센트 추가 피해. 공격은 삼 연발 총격입니다. 재장전 안 해도 됩니다. 특수공격은 다섯 개의 폭탄을 발사하지만 각 폭탄은 데미지 삼십 퍼센트 감소. 와, 다 가지고 싶은데요? 멀리 보면 삼 번. 그래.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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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야, 야, 범위 조싹인데요? 야, 휴. 그다음에 무빙만 잘 치면 되겠지? 아! 케르베로스는 악취가 진동하는 자루를 받아들고 안에 내용물을 먹어 먹을 최적의 장소를 찾기 위해 전당을 훑기 시작하였다.
Hmm.
What?
Then you are
아버지, 아프세요? 아버지, 아버지,
too slow. Darkness.
Where'd he go?
아버지, 아프세요? 아버지,
You brought this on yourself.
아프시죠, 아버지?
Wretches, and dispose of this unfilial oaf. Darkness.
아버지.
I'm out!
어, 씨발, 자꾸. 어, 맞는데요? 뭐 미사일 같은 거?
I'll send your wretches back where they belong.
아버지, 아버지, 사랑합니다. 당신의 자랑스러운 아들, 이만큼 성장했답니다, 아버지. 아들이 자랑스러우신가요? 역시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We're not finished.
Father, I'm empty.
Enough of you.
아버지. 아버지. 아이고, 아버지 공항 쓸게요.
I'll not indulge such outbursts from you, boy.
아이고, 죽었습니다, 아버지.
No, no.
알바노.
Not yet persuaded to go back, I see.
어? 어어어.
Fall, blast you.
어, 좆됐다.
Not yet.
어, 씨발, 아버지 존나 세. 어, 씨발, 아버지. 어우. 어우.
I... How...
또 있냐, 설마? 난 어떻게 네가 가라. 가라. 여기서 나가라.
I told you that I would, Father.
제가 나갈 거라 하지 않았습니까, 아버지?
And I'm going to.
결국 그렇게 되었네요. 도와서.
Wait.
잠깐, 혹시 만에 하나 그녀를 찾으면, 어떻게든 그녀를 찾는다면 나를 대신해 한마디 전해주겠냐?
Wait, just... If you... If you find her. If you somehow find her,
케르베로스가 잘 지내고 있다고.
tell her something for me.
What?
뭐라고요?
Wait, I don't think I owe you any favors here.
잠깐만, 왜 내가 왜 아빠 이야기를 들어줘야죠?
Answer me one question and I'll give it some thought. How's that?
어쨌든 제 질문에 답해주면 생각해볼게요.
I know your question, boy.
음, 네가 뭘 물어볼지 잘 안다.
But ask it anyway.
하지만 네 입으로 직접 말해라.
Persephone. My mother.
페르세포네, 우리 엄마요. 왜 여기 떠났죠?
Why did she...
I...
으, 으, 피와 어둠이.
Blood and...
설마 삼 패? 아, 제발.
There is no escape.
아씨. 아, 아니구나.
Goodbye, Father.
하... 깨버렸구만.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네, 감사의 인사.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